아, 네, 감사합니다.
애들이 너무 좋아해서요. 모든 방을 다 가보고 싶대요.
하나씩 다 가본다고 그러던데.
지우야, 이제 들어갈 수.
뜨면 저기 다 근데 미끄러졌다.
우선 화장실이 한 개가 있고요.
아, 뭐야 이거.
방이
또 중대체인데도 또 또란 개를 대만 말아. 주면 아주 그냥
위에도 공간이 되게 넓다, 그지?
아빠, 이거 빨리 다 촬영해. 이거 먼저 촬영해줘.
어떤 거?
이거 빨리 하고 싶단 말이야.
쏘다. 이제 아빠 촬영 다 했어.
엄마 쏟아도 전에 촬영 다 했어.
어.
나 등 좀 긁어줘, 엄마. 엄마, 나 등 좀 긁어줘.
수영장이 이렇게 있고요. 아이고, 수영장이 이렇게 있고,
엄마 땀이 있는데 괜찮겠어?
어?
괜찮지?
여기 보면은 화장실이 하나 더, 화장실 두 개, 작은 화장실
밑으로. 거기 옆으로. 저기 있지. 그쪽.
이렇게 있고,
이게 그쪽에.
그다음에 서우야, 신나게 놀아봐. 이렇게 애들이 볼 수 있는 주방이 있고 패티오가 있죠. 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나 음식 찾았어.
이걸 형아가 먼저 찾았는데 놔둔 거야. 아, 형아, 형아도 한번 만져보면 안 돼? 자, 형아 이거 음식, 이거 음식, 이거 국물, 이미 안 봐도 됩니다.
고추, 고추.
메론 그리고 나는
이렇게 보면은 우와, 여기도 공간이 있어.
보자.
엄청 넓다, 그치?
아빠, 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
응, 들어가 봐.
들어갈 거야. 아, 진짜 편하다. 오, 여기 창가도 너무 멋있.
대박.
너무 너무 무서워. 아, 무섭다.
응.
무서워. 음식.
오케이, good job, man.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제 아직 안 했어요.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더욱더 행복한 2022년이 되길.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아, 21년 한 해 동안 고생했어.
축하합니다.
내년에는 지우는 초등학교 들어가고 서우는 6살 되지.
축하해, 우리 아들.
아, 진짜.
내년에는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그 다음에 지우는 공부 열심히 하고. 오케이?
더욱더 행복한 한 해가 되자.
응. 응.
사랑해, 우리 아들들.
응.
아빠, 우리 가족.
사랑해. Good job, man.
사랑해.
오케이.
난 별로 없어.
자, 둘이 한 번에 불어 이제. 하나, 둘, 셋. 오케이. 우와.
깼다 개꿀. 어? 아빠 어디? 아빠 왜 저기? 아니!
<laughs> 야, 너가 안 찾았잖아, 아빠.
근데 엄마는?
엄마 네가 찾아봐.
아니, 엄마는 네 표지가 안 나와.